며칠 전 화요일은 밤이 좋아를 통해 성공적인 엠씨 데뷔전을 치른 정동원 군이 또 다른 신규 프로그램의 엠씨를 맡게 됐습니다. 이미 새 프로그램의 첫 녹화까지 끝마친 상태라고 전해지는데요. 동원군이 화밤의 엠씨를 맡는다는 소식이 처음 전해진 것은 지난 십사일이었는데 그로부터 불과 보름 만에 그리고 한 달 사이에 벌써 두 차례 고정 엠씨로 캐스팅됐기 때문에 많은 팬들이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 동원군이 진행을 맡을 프로그램은 내년 일월 십칠일 첫 방송이 예정되어 있는 개나리학당입니다. 관련 기사를 살펴보면 해당 프로그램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 뽕숭아학당의 제작진이 뭉쳐 제작하며 세대공감 퀴즈쇼와 노래방 컨셉의 새 예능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. 공동 엠씨이자 담임선생님의 역할을 맡을 붐씨, 그리고 미스트롯투의 김다현, 김태연 양, 국민가수의 김유하 양 또한 해당 프로그램에 합류합니다. 사실 올해 유월 서혜진 제작본부장이 직접 해당 프로그램에 대한 아이디어를 슬쩍 내비친 적이 있었고, 티비조선에서 자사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의 십 대 가수들이 중심이 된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있으며 그 프로그램의 엠씨로 동원군을 세우는 안에 대해 활발히 논의 중이라는 소문이 돌기도 했었죠. 방금 말씀드린 서혜진 본부장의 유월 인터뷰를 살펴보면 동원군이 엠씨를 맡은 유튜브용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 것이며 그 프로그램은 어린이들의 눈높이에 딱 맞는 숏폼 컨텐츠, 즉 유튜브 환경에 최적화된 짧은 컨텐츠로 공개할 생각이라고 밝혔는데, 지금 와서 돌이켜보면 서혜진 본부장이 유월 인터뷰에서 밝힌 최초의 그 막연한 아이디어에 계속해서 살이 붙은 결과 개나리학당이라는 프로그램이 탄생한 것으로 유추해볼 수 있습니다. 개나리학당의 첫방 일정과 출연진이 몇몇 프로그램의 컨셉 등 대부분의 정보들은 확인이 됐으나 방영 플랫폼, 즉 티비로 공개하는지 아니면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하는지 여부에 대해 의견이 다소 분분했었는데, 동원군의 공식 팬카페에 추가된 스케줄표의 일정을 보면 개나리학당의 티비 방영이 확정됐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한편 이러저러한 이유로 개나리학당에 대해 다소 우려 섞인 시선이 존재하며 대부분의 의견에 나름의 타당성이 있음은 분명하지만 이미 프로그램이 시작된 거나 다름없는 이상 기왕이면 개나리학당이 큰 성공을 거두고 동원군에게는 엠씨로서 자신의 역량을 한껏 키울 수 있는 장이 되었으면 하고 개인적으로 바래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